A green plastic water prayer for fake Chinese love bread in the fake plastic, my fake plastic love.
It wears me out. It wears me out. It wears me out. It wears me out. And if I could be who you wanted, if I could be who you wanted all the time, when you were before, couldn't look in your eyes, you're just like an angel. Your skin makes me cry. What the hell am I doing here? I don't belong here. I don't belong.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이진선이라고 합니다. 저의 세컨 잡은 여의도 IFC몰 야간 보안 요원으로 일을 하였고, 지금은 일을 그만둔 상태이며, 습작을 하면서 지금은 글을 쓰는데 조금 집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제가 세컨 잡을 가지게 된 이유는 어떻게 보면은 음악을 하면서 세컨 잡을 가지지 않은 사람들은 아마 흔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은 물론이고 음악을 만들기 위한 작업들에 소요되는 비용이기 때문에 세컨 잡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야간 보안 요원이라는 직종을 선택한 이유는 일 자체가 일반적인 보안 요원들과는 다르게 해야 되는 일을 마치면은 개인적으로 시간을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좀 더 감성적인 시간대라고 할 수 있는 새벽 시간대에 이 습작을 통하여서 가사 작업이나 이런 것들을 할 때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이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악 작업이라는 것이 아마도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세컨 잡은 어떻게 보면 음악을 하기 위한 수단의 개념이지만 음악 작업이라는 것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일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더 음악 작업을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음악을 하게 된 계기는 음악을 어렸을 때부터 제일 친한 친구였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제가 제일 집중할 수 있는 일도 음악을 듣는 것과 노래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더 자연스럽게 이 일을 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던 것 같고, 또한 직접적으로 제가 노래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계기는 저의 목소리를 통해서 누군가가 위로를 받는 그런 것들을 경험하면서 나를 통해서 누군가가 위로를 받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아무 생각 없이 음악을 선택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지만 현실적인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많은 고민을 하고 결국에는 음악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현실 잘 보자. 최대한 많이 음악을 많이 듣는 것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일반적으로 연습실이 없으면은 정말 제가 하고 싶은 만큼 소리를 낼 수도 없고, 그것이 또 이웃에게 피해가 되기 때문에 최대한 음악을 많이 들으면서 음악을 통하여서 내가 어떻게 이것들을 표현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하고, 정말 가끔씩 집에서 소리를 지르고 노래를 부르고 하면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레드제플린과 바우와우인데요. 이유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보컬리스트인 로버트 플랜트와 겐키 토미가 있는 그룹이기 때문입니다. 두 보컬리스트가 가지고 있는 약간 bluesy하면서도 락킹한 창법을 너무나도 좋아해서 나도 그렇게 한번 불러봤으면 좋겠다, 그렇게 노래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어렸을 때부터 가졌기 때문에 두 아티스트들을 좋아하고 있습니다.
저에게서 음악이란 제 삶을 지탱해주는 힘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렸을 때부터 어떤 상황 속에서도 저에게 위로를 주었던 것이 음악이었고, 또 참 죽고 싶다는 생각도 많이 들었지만은 음악이 주는 위로 때문에 제가 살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악은 제가 살아갈 수 있는 원동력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예전부터 생각했던 건데, 많은 아티스트들이 미디어에 많이 소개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꼭 대중성이 떨어진다고 해도 자기만의 개성으로 자기의 이야기를 하는 아티스트들이 참 많은데, 그런 다양한 매력의 음악들이 다양한 사람들에게 소비되는 그런 많은 일들이 일어났으면 좋겠다. 그래서 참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개성으로 이야기하는 시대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